오늘 찾아가 <clears throat> 아, 오늘 찾아가 볼 맛집은 애호박국밥으로 유명한 명화식육식당입니다. 평동산단 근처에 위치하고 있는데 광주임에도 불구하고 차로 엄청 들어가야 했습니다. 시내에서 약 삼십 분 정도 말이죠. 오른쪽에 보이는 게 주차장입니다. 굉장히 넓어서 초보 운전자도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사이즈입니다. 저희는 열두 시 조금 넘어서 도착했는데 어우, 역시나 맛집답게 대기하는 손님이 많았습니다. 다들 너무 빠르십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십이 번 점. 날이 더웠는데 식당 주변에서 그냥 쉬었습니다. 다른 분들도 다들 그렇게 대기하시더라고요. 진동벨은 당연히 없었습니다. 그냥 순번이 되면 사장님이 문 앞에서 불러주십니다. 십이 번이요. 메뉴판은 없습니다. 그냥 애호박국밥으로 대동단결입니다. 맛집이 맞긴 맞나 봅니다. 가게 곳곳에 여러 인증들이 눈에 띄었습니다. 뭐 보시다시피 여기는 주말에는 쉰다고 하십니다. 교회 가시는 것 같습니다. 밑반찬입니다. 특별하진 않습니다. 라면이랑 먹으면 맛있는 묵은 김치, 마늘장아찌, 콩자반, 콩나물이 전부입니다. 주문하고 십 분 정도 기다리니까 든든하게 가져다 주십니다. 역시 국밥은 든든해야죠. 비주얼 죽입니다. 고기랑 애호박으로 탑을 쌓아서 주십니다. 저 이런 탑은 살면서 처음 봤어요. 첫인상입니다. 뻘건 국물이 인상적입니다. 저는 매운 걸 못 먹어서 걱정이 됐습니다만 막상 먹어보니까 색깔만 그렇지 안 맵습니다. 신라면보다 안 맵습니다. 신기하게도 국물 맛은 달짝지근하면서도 깊은 맛이었습니다. 내용물을 보시면 고기, 애호박, 버섯 들어있습니다. 밥은 말먹입니다. 따로 안 주시고 애초에 말아서 나옵니다. 역시 국밥답죠. 여기가 원래 식육식당이라 그런지 고기의 질이 남달랐습니다. 일단 두툼한 사이즈에 잡내도 없고 굉장히 부드러웠습니다. 마치 잘 삶아낸 보쌈과 같은 그런 식감이었습니다. 그냥 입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. 최소 열 덩이 이상 들어가는 것 같았습니다. 뭐 거짓말 조금 못하면 손가락 두 마디를 합쳐놓은 사이즈 정도. 국물을 머금은 밥과 고기, 애호박의 조화가 그냥 미쳤습니다. 미쳤어요. 사실 먹는 모습을 세워놓고 찍었는데 좀 더럽게 먹은 것 같아서 차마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편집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먹는데 정신이 팔려가지고 저희가 다음에는 좀 더 깨끗하게 먹어보고 깨끗하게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끝!